요즘 이런 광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월 100만원씩 10년 내면 평생 100만원씩 받는 연금. 과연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안녕하세요. 보험파트너 대표 윤창민입니다. 오늘은 7% 8% 최저보증 연금보험, 즉 금리가 떨어져도 연금액이 줄지 않는 상품에 대해 명확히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최근 미국 기준금리가 두 차례 연속 인하되었습니다. 현재 4% 수준이고 우리나라 기준금리도 2.5%를 유지 중인데요. 하지만 향후에는 인하 가능성이 더 높죠. 기준금리가 낮아지면 은행 예금, 적금, 채권, 그리고 연금의 공시이율까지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 즉, 금리가 하락하면 연금 수령액도 함께 줄어들기 때문에 좋지 않겠죠. 그렇다면 지금처럼 금리가 높은 시기에 연금을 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현재의 높은 금리를 기준으로 연금액이 확정됩니다. 이 부분이 핵심인데요. 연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금리 연동형 연금, 금리에 따라 적립금과 연금액이 변동합니다. 금리가 오르면 적립금과 연금액도 오르지만 금리가 떨어지면 적립금과 연금액도 줄어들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투자형 연금입니다. 펀드의 투자의 수익에 따라 연금액이 달라집니다. 높은 수익이 가능하지만 원금 손실 위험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저보증형 연금인데요. 금리가 내려가도 주가가 떨어져도 약속된 금액 이상은 줄지 않습니다. 이 상품이 바로 현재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최저보증연금에는 두 가지 확정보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연금액에 대한 보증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연단위 7%, 8% 금리를 보증하는데요. 즉 복리로 계산하면 연 4%, 5% 이상의 실질 수익률이 되는 구조죠. 시장금리가 떨어져도 주가가 하락해도 이 7%, 8%의 최저보증이 유지됩니다. 두 번째는 지급기간에 대한 보증입니다. 한번 확정된 연금액은 평생 지급되는데요. 90세, 100세 혹은 그 이상을 살아도 연금액이 줄지 않고 그대로 유지됩니다. 만약 일찍 돌아가신다 해도 미수령금 전액이 상속되는데요. 즉, 내가 오래 살면 평생 연금을 받으시는 거고, 만약 일찍 사망하게 된다면 원금 플러스 이자 전액을 상속하게 되는 겁니다. 연금액은 가입 시점에 확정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상품은 가입하는 순간 미래의 연금액이 확정됩니다. 즉, 금리가 바뀌어도 주가가 요동쳐도 가입 당시 조건이 그대로 유지되는 건데요. 예를 들어 지금 8% 보증연금에 가입을 한다면 앞으로 6%나 7%로 떨어지더라도 여러분의 연금액은 8% 기준으로 평생 보증되는 겁니다. 이건 마치 주택연금과 비슷한 구조인데요. 주택연금도 가입 시점에 집값으로 연금액이 확정되죠.
10억일 때 가입하면 이후 8억으로 떨어져도 연금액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최저보증형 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리가 높을 때 가입할수록 평생 받을 금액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럼 실제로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직접 계산해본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월 100만원, 10년 동안 납입 후 70세 때 연금 수령 시입니다. 50세 때 준비를 하게 된다면 연금 개시 이후 월 120만원씩 평생 수령이 가능하고 45세 때는 월 150만원씩 평생 수령이 가능하고요. 40세는 180만원, 35세 때는 월 200만원씩 평생 수령이 가능합니다. 즉 100만원씩 10년간 납입하면 200만원씩 평생 받는 구조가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5년만 받아도 원금 회수가 가능하고 10년이면 원금의 2배, 100세까지 연금 수령을 받게 된다면 원금의 6배 이상의 연금액을 수령하게 됩니다. 이 상품에 특별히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타이밍입니다. 지금은 기준 금리가 아직 높고 연금 상품의 공시이율도 역대 상위권 수준입니다. 하지만 금리는 이미 하락 추세인데요. 미국도 한국도 금리 인하 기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가까운 시기에 연금 보증금리 역시 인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준비하게 된다면 현재의 높은 보증이율로 평생 확정 수령액을 잠그는 것과 같습니다. 이건 단순히 이율 차이가 아니라 평생 수령액 차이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다시 안 올 수도 있는 최저보증 7% 8% 연금 플랜, 아무래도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리가 높을 때 가입해야 연금액이 유리합니다. 7%, 8% 최저보증형 연금은 금리 하락에도 연금액이 줄지 않습니다. 또한 연금액은 가입 시점에 확정되고 평생 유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찍 사망하여도 미수령금은 전액 상속됩니다. 지금은 연금 시장의 전환점입니다. 금리가 낮아지기 시작하면 이 조건은 다시 나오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연금은 빠를수록 유리합니다. 늦추면 그만큼 수령액이 줄어들고 보증 이율이 낮아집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카카오톡 채널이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보험 파트너의 연금 전문팀이 여러분의 나이, 목표 금액, 투자 성향에 맞는 최적의 연금 포트폴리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